맨발의 기봉이, 곽기봉이 간다. 곽기봉부동산TV. 이번 영상에서는 용인시 기흥구 고매동의 고급 주택단지 레베빌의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남에서 30분, 분당에서 20분 정도 소요되는 기흥 IC까지 4분 거리에 있어서 서울 및 지방 생활권을 포함하는 교통의 요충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인근에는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와 화성 캠퍼스, 삼성 SDI 본사, 르노코리아 자동차 중앙연구소, 현대트랜시스 등의 대기업들과 동탄 테크노밸리가 있어서 직주 근접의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주택에서 자차 3분 이내 거리에 롯데아울렛, 리빙파워센터, 이케아 등 대형 마트 편의시설과 코리아 퍼블릭 CC, 골드 CC 등이 있어서 생활의 편리함과 여가 생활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경기도 3대 호수로 꼽히는 기흥호수는 풍광이 아름답고 둘레길과 공원, 체육시설 등 각종 레저시설도 갖추고 있어서 더욱 쾌적한 주거 환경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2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멋진 조경수와 정자가 있는 마당 아래로는 벙커형 주차장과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외관상으로도 튼튼한 구조를 느낄 수 있고요. 유명한 기업의 회장님께서 소유했던 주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적색 고벽돌로 마감된 외벽과 외부에 이어지는 테라스는 대저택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1층과 2층이 연결된 개방형 거실은 한옥과 같이 상량을 올린 경사지붕 형태로 되어 있어서 더욱 넓고 웅장한 분위기입니다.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만 주방 옆에는 욕실이 있는 안방이 있고요. 수납 공간이 벽을 가득 채운 주방인데요. 커다란 통창이 있어서 더욱 넓어 보이고요.
다용도실을 통해서 외부 테라스로 나갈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1층 게스트용 욕실이 있습니다. 주택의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2층에서 내려다본 거실은 1층에서 볼 때보다 더욱 웅장한 느낌입니다. 별도의 주방을 갖추어 놓아서 독립된 생활도 가능합니다. 2층에는 3개의 방이 있는데요. 가장 큰 두 번째 방에는 벽면 전체를 수납 공간으로 만들었고요. 넓은 욕실을 갖추었습니다. 2층 거실에는 공용 욕실이 있고요. 외부의 경치를 즐길 수 있는 넓은 테라스와 연결되는 문이 있습니다. 주택의 외부에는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어서 특별한 공간으로 연결됩니다. 지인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홈바가 있는데요. 노래방 기계와 드럼까지 갖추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벙커형 주차장인데요. 총 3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 웅장한 거실과 넓은 주거 공간은 물론이고 홈바 시설까지 갖추고 있는 특징이 있어서 자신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고자 하는 분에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사통팔달의 교통과 삼성전자 등 대기업이 모여있는 직주 근접에 각종 생활 인프라까지 갖추고 있으며 숲과 호수의 쾌적한 자연 환경까지 누릴 수 있는 기흥주택단지의 레베빌 고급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